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잼수트입니다. 이번 시즌 시작하고 나서 여러분들 마나 소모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 종종 계시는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이 이제 하실 수 있는 게 뭐냐면 마스터리의 연금술 마스터리 여기 오셔가지고요, 연금술 마스터리 레벨을 41레벨을 달성하는 겁니다. 그러면 뭘 찍을 수 있냐면 영감의 샘이라고 하는 이 노드를 찍을 수 있게 되는데, 요 노드 같은 경우에는요, 마나 물약을 사용하게 되면은요, 무려 5초간 자원 소모가 15%가 감폭하는 꿀꿀 노드입니다. 자, 근데 이 연금술 마스터리 레벨을 올리기가요, 여간 어려운 게 아니에요. 이번에 요거를 올릴 수 있는 팁 공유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뭐가 있냐면 레벨을 높게 올려주는 걸 연금을 하시는 거예요. 어떤 게 좋냐면 결합에서 기타에 들어오시면 세공된 조각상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요게 금괴뭉치와 철학자의 돌을 투자해가지고요, 굉장히 많은 이 경험치를 얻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충분히 모은 상태에서 하게 되면은 시간도 많이 필요하고 주무시기 직전에 하시게 되면은 아주 좋아요. 근데 문제가 있습니다. 세공된 조각상 같은 경우에는 철학자의 돌이라고 하는 게 필요하고 그 다음에 금괴 뭉치가 필요하다 보니까 이거를 매일같이 할 수 없다는 단점이 있죠. 그래서 금괴 뭉치 이런 거를 또 하는 거예요. 아까 세공된 조각상의 재료였죠. 이런 거 해가지고 철학자의 돌 없이도 경험치를 올릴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자, 여러분들 만약에 골드가 남으시면은 요 방법을 쓰실 수 있습니다. 어떤 방법이냐면 액트 1에 자파 상점에서 최하급 물약을 사는 겁니다. 이 최하급 물약 같은 경우에는요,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가 않아요. 자, 에피소드 1 말로 프론트에 오시면 여기 자파 상점이 있습니다. 여기서 최하급 생명력 물약을, 이게 6원이에요.
천천히 둘러보세요.
굉장히 싸죠. 이렇게 마구마구 삽니다. 이렇게 구입을 하시면요, 자, 살루트에 오셔서 연금술, 여기서 이제 하급 생명력 물약으로 만드는 거를 하시게 되면은요, 이게 효율이 굉장히 좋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 효율이냐면요, 금괴 수준이거든요. 요게 10분당 1200이고 금괴도 1200 똑같습니다. 자, 지금 모습은요 4750개가 들어갑니다만 총 한 번에 10,000개까지 들어간다고 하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시간도 여러분 주무시고 일어나는데 딱 알맞고요, 경험치도 많이 챙길 수 있으니까 요거 꼭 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쓰게 되면은 이거는 중급으로 올리시고 또 상급으로 올리시고 최상급으로 올리시고 고급까지 올리셔가지고 이거 이제 남게 되는 거 없이 최종적인 물약은 여러분들 쓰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요게 여러분들 어떤 업적이 있냐면 여기 보시면은요, 연금술 업적 중에 너희는 진리를 찾고라고 있는데, 여기서 이제 연금술 제조 많이 하게 되면은 이것도 얻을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 마스터리 레벨도 올리시고요. 그 다음에 업적 해가지고 여러분들의 룬 레벨을 올릴 수 있는 전용 최상급 대제 원소까지 챙기시면 되겠습니다. 아, 요것도 있네요. 요것도 올릴 수 있겠네요. 더불어서 골드 많이 쓰니까요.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 마스터리 레벨을 올릴 수 있는 꿀팁 알아봤습니다. 여기까지 잼스였습니다. 잼바 잼바.